허리 어때요 요즘에?
허리는 이번 이 주 동안 두 번 정도?
많이 아팠어요?
한 번은 조금 많이 좀 안 좋았고, 한 번은 그냥 좀 가볍게 넘어.
가볍게 넘어가고.
근데 저번 주에 또 그 가위 눌린 것 같은, 그때 몸 계속 몇 달 동안 안 좋았었잖아요.
네. 음. 네.
약간 좀비 된 것처럼.
네.
그게 저번 주에 또 조금 와가지고 이번 주에도, 아니 저번 주에 오기 또 시작을 해가지고 이번 주에 또 계속 좀 안 좋았어.
조금, 조금 왔어. 음. 좀 안 좋았어요.
들쑥 컨디션, 아니 그러니까 그 피로, 그게 피로로 이어지는 것 같아요.
피로, 피로로 이어지고.
네.
음.
왜 저번 주부터 치료받고 얼마 안 돼서 또 그게 오기 시작을 했어요.
저번 주부터. 네. 음.
그리고 요즘에 엄마도 온다고 하더라고.
<laughs> 음.
엄마도 엄청 힘들어요. 약간 막 가위 눌린 것처럼 정신, 그러니까 통증이 아니에요.
음.
이건 막 아프고 뭐 그런 건 아닌데
음. 근데 힘이 확 빠지는 거.
가위 눌린 것처럼 정신은 깨어 있는데 온 몸에 힘이 다 빠져 있는 거예요.
음. 맞아요.
좀비가 된 것처럼. 근데 다행히도 뭐 이번 주에 뭐 계속 수목금 쉬었거든요.
응.
어린이날 뭐 그냥 휴무하고 오늘 좀 그래갖고 조금 괜찮아요.
음. 괜찮아요. 목은 어때?
잠을 많이 잔 것 같아요.
목 어깨는 어때?
목 어깨는 많이 좋아요.
이제는
허리도 허리도 뭐 그때 잠깐 조금 많이 안 좋았다가 금방 또 괜찮아지고.
음. 골반,
음, 뭐 골반도 엉덩, 아니 그러니까 그 허리가 많이 안 좋을 때는 허리가 아픈 게 아니라 이 라인들이 아파요.
엉덩이, 엉, 엉덩이 라인, 골반부터 허벅지 좀 당기면서 무릎이 불편하고,
엉치 뭐예요? 뭐 그런 쪽으로. 예. 근데 무릎은 이번 이 주 동안은 뭐 크게 그건 없었어요.
음. 무릎이 이제는 조금 어,
근데 저번 주에 저번 주부터 다시 또 그 맥 빠지는 거.
음. 무릎은 조금 안정됐네요. 이제는 거의.
음, 무릎은 뭐 크게 그게 없었어요.
음. 얼굴 사이 근데 뭐
근데 저번 주에는 엄청 노랬어요.
그렇죠.
저번 주 완전 여기만 여기가 그리고 사람들이 다 물어 물어볼 얼굴이 노랗다고.
예. 예. 어디 아프냐고. 예, 예.
누가 봐도 노란. 그리고 또 여기만 노래 그래가지고.
요, 요 라인이 엄청 노랗죠.
네, 네, 네.
지금 또 손 사라졌네.
잠을 많이 자서.
그러니까 있잖아요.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몸에 어혈이 너무 쌓였어요. 쉽게 말하면 음, 비유하면 얼음으로 비유하면 돼요. 얼음이 있잖아요. 지금 속에 완전히 거기에 얼지 말아야 되는데 완전히 오랫동안 얼어, 얼어버렸거든요. 얼음이 조금씩 녹아요. 빠질 때. 이 문제는 순환이 확 돌아오면, 순환이 아직 확 된다면 그게 있잖아요. 바로바로 빠지니까 몸에 큰 영향 없는데, 순환은 아직 좀 덜 돌아오고 나오는 거는 양이 지금 엄청 몸이 뜨거워지면서 막 양이 엄청 많이 이게 녹아 나오거든요. 그러면서 얼굴이 또 노란 거예요. 저 얘기도 그래요.
그리고 뭐 피곤하기도 하고 요즘에 또 다시 그게 생겼어요. 그 저녁밥 먹고 나서 힘 다 빠지는.
힘이 확 빠지는. 예.
뭐 근데 큰 막 통증 그런 건 없고 이 몸, 몸에 맥이 풀리는 거는 뭐 제가 싸워서 싸워야죠.
그게 조금 있고. 어, 어쩔 수가 없어요.
그렇다고 계속 처져 있을 수가 없거든요.
응.
저는.
힘 빠질수록 조금 샤워하고 까치발로 좀 많이 걷고 이러면서 있잖아요. 순환 좀 돌려세우고 그래야 돼요.
뭐 그래야죠.
무조건. 예. 어쩔 수가 없어. 몸이 너무 오랫동안 심하게 망가져서 요산이 더 풀어져 요산이 더 많이 나오고 몸이 순환이 더 되기를 기다려야 돼요.
음,
어쩔 수가 없어. 그래도 뭐 이제 통증이 없으니까 조금은 그래도 여유가 있죠.
조금.
허리가 엄청 쑤셨잖아요. 항상 힘들고 한데.
네.
오케이. 밥은 잘 먹고?
네, 밥도 잘 먹고.
아직 피로가 심하죠? 쉽게 말하면 피로예요, 피로. 극심한 피로가 온 거예요. 쉽게 말해서. 힘 풀리는
뭐 그런 그런 쪽이죠.
극심한 피로죠. 쉽게 말해. 근데 몸이 온몸에 안에 힘이 쫙 빠지는 거. 알겠습니다.